오늘이 이제 여름이 되고 장마도 시작되고 그래서 이렇게 몸보신용으로 드시는 민어탕을 한번 해보려는데, 생민어 사가지고 민어탕 많이 해 드시는데요. 반건 민어도 굉장히 맛있어요. 그래서 한번 이제 반건 민어를 준비를 했는데 지느러미 이런 거는 좀 잘라주세요. 그리고 깨끗하겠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저는 이제 물에 씻기보다는 이렇게 젖은 행주로 이렇게 한번 닦아줍니다. 그리고 이거를 잘라 보겠습니다. 먹기 좋을 만큼. 자를 때는요, 지금 위쪽은 뼈가 없어서 괜찮은데 이쪽은 뼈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자를 때 뼈부터 자르면 잘 안 잘라져요. 그러니까 이렇게 살 쪽부터 해서 드시기 좋은 크기로 잘라줄게요. 그리고 이제 민어 손질이 끝났으면 여기에 들어갈 채소 손질을 좀 해보겠습니다. 민어에는 애호박이 굉장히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애호박은 제가 속에 씨가 좀 있어서 소금 빼고 겉만 준비했습니다. 양파 반 개 준비했습니다. 팬이 좀 따뜻해지면 참기름을 좀 넉넉히 넣어주세요. 한 큰술 정도. 깨놓은 마늘을 넣어주세요. 마늘을 넣고 마늘 맛이 올라올 정도로 살짝만 볶아주세요. 국물을 두 가지를 준비했는데요. 다시마 물이고 이거는 쌀뜨물이에요. 반건 민어 할 때는 쌀뜨물 들어가는 게 훨씬 맛있어요. 쌀뜨물이 없으실 경우에는 그냥 일반 물 넣으세요. 다시마 국물 한 700ml, 쌀뜨물 한 800ml 정도 해가지고 1.5리터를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청양고추를 넣어주세요. 이게 고춧가루가 안 들어가는 탕이기 때문에 청양고추가 들어가서 좀 매콤한 맛이 나는 게 훨씬 생선 비린내가 안 나더라고요. 그리고 준비 손질해 놓은 민어를 넣어줍니다. 머리에서는 맛이 많이 난다고 하니까 민어 머리 꼭 넣어주시고요. 처음에는 좀 센 불에서 끓여주세요. 한번 열어볼게요. 잘 끓고 있네요. 쌀뜨물을 넣기 때문에 거품이 나올 거예요. 그럼 거품을 좀 걷어주세요. 이거 한참 끓여야 돼서 양파를 처음부터 안 넣었어요. 너무 물러질까 봐. 잘라놓은 양파를 넣어주시고 애호박은 이제 마지막에 넣어줄 거예요. 불은 중간불로 줄여주세요. 팔팔 끓지 않고 자글자글 끓을 정도로 이렇게 해서 한 10분, 15분 정도 끓여주셔야지 이 반건 생선에서 맛이 다 우러나고 살도 좀 더 부드러워지거든요. 반건 민어는 본래 좀 간이 돼 있거든요, 민어에. 그래서 간을 넣지 말고 여기서 간을 한번 봐주세요.
간이 약간 싱거우면은 참치액을 조금 넣습니다. 잘라놓은 애호박을 이제 넣겠습니다. 준비해 놓은 파도 넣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뚜껑을 살짝 닫아서 애호박이 익을 정도로 한 3분, 2, 3분 정도 더 끓일게요. 불을 끄고 이제 한번 떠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반건 민어탕을 만들어 봤습니다. 참기름을 넣어서 이렇게 푹 끓이니까 굉장히 지금 고소한 냄새가 많이 나거든요. 쌀뜨물을 넣어서 국물도 약간 뽀얗고 곰국 먹는 그런 느낌이에요. 더운 한철 나는데 조금 건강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